우리가 지난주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다. 그래서 형상이라는 것은 단순히 생긴 모양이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유한 속성, 하나님의 품성, 품격, 형상을 가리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태초에 하나님 당신의 품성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고유한 품성인 지성, 감정, 의지, 지정의라고 하죠. 지정의, 인격의 형상을 따라, 엄밀히 이야기하면 신격이죠. 인격의 형상을 따라 인생들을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을 닮은 인격적인 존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다 이렇게 만드시고 뭘 불어넣으셨어요? 생기, 생명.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된지라. 리빙 소울, 살아있는 영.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가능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비로소 리빙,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를 죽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유지되어야 되는데 유지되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하나님과의 질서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깨어져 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삶은 무엇인가? 그것은 다시 우리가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는 것. 되돌아가는 것. 다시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고 주인이 되도록 내 마음의 보좌를, 내 심령의 보좌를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 양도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했어요. 할렐루야. 죽음에서 생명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죽음에서 생명으로 돌아오는 것. 우리의 중간 매개체가 되신, 우리의 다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삶의 근거를 어디에 두었는가? 한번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같이 시작. 삶의 근거를 어디에 두었는가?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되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를 봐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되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 그 꽃 하나가, 이 꽃 하나가 낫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을 보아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고 하늘 아버지께서 입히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할렐루야. 염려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다. 다 설교 끝. 다 했네. <laughs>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런데 이 메시지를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좀 더 성경적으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적으로. 공중의 새에서 잘 따라오셔요. 공중이라는 단어. 공중, 이 공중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우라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라노스. 우리 26절에 있죠. 공중의 새를 봐라. 하늘, 영어로 이제 헤븐. 그러니까 하나님의 처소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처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늘. 그러니까 공중의 새는 하늘에 거하는 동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처소에 거하는 자. 그렇게 여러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 한번 찾아볼게요. 자, 마태복음 8장 그 다음 장 다음 다음 8장 20절. 자, 성경 말씀을 한번 같이 찾아볼게요. 우리 집 가정에서도 마태복음 8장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예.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여기서 공중이 같은 아까 우라노스 하늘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공중의 새, 새의 거처, 카타스케노시스라고 헬라어로 사용하는데, 스케노스, 이 스케노스는 성막, 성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거처. 그러니까 공중에 나는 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자. 그 당시 성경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제사장들, 예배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레위 제사장들은, 그죠? 레위 제사장들은 여러분 소유가 없었습니다. 신명기 율법에 보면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러니까 레위 지파 사람들은 분깃이 없었죠. 다시 말해서 그들은 성전에서 성막에서 섬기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을 공중 나는 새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다시 8장 거기 20절 처음 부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그래서 여기서 여우는 뭘 가리키는 걸까요? 여우. 당시 헤롯 왕을 가리키는 것이죠. 여우의 굴이라는 것은 헤롯의 궁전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가짜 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신데 가짜 왕도 자신의 궁전이 있고 제사장들도 성전에서 거처가 있는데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공중의 새 이해가셨죠? 다시 마태복음 6장 넘어와서 28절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봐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이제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어느 동산에 있었어요? 에덴 동산, 이든, 영어로 이든. <laughs> 에덴 동산이 있는데 신학자들은 그 에덴 동산을 여러분 울타리가 있는 성소의 개념으로, 성전과 같은 개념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출판사가 있었죠. 낮은 울타리. 거기서 따온 말이에요. 창세기 2장 5절 한번 볼게요. 창세기 2장 5절 다시 한번 말씀. 창세기 <clears throat> 2장 5절 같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들, 또 밭, 이것이 히브리어로 이제 싸대, 이게 성전의 뜰과 같은 단어입니다. 성전의 뜰. 들과 밭에 초목과 채소가 나지 아니하다. 초목과 채소가 시아흐라는 단어인데 일반적으로 숲을, 초목, 관목을 가리키는 언어입니다. 단어입니다. 시아흐라는 단어. 사실 그 시아흐라는 그 히브리어는 묵상하다, 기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묵상하다, 기도하다.
시편 77편 12절에 옛날 성경으로 또 주의 모든 일을 묵상하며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리이다. 거기서 묵상하며라는 단어가 시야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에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 채소가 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막에서 성전에서 묵상하는 자, 기도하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6장에서 들의 백합화라는 것은 묵상하는 자, 기도하는 자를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29절에 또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뭘까요? 이 말은 솔로몬이 봉헌했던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그 성전의 그 위엄, 솔로몬이 만든 성전을 보면 이제 기둥, 바다라는 이 바다, 물두멍 있는데 거기 하나님께서 이 꽃의 모양, 꽃, 백합화 모양으로 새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열왕기상 7장 22절. 좀 오늘 성경책 많이 좀 찾아볼게요. 열왕기상 7장. 자, 가정에서도 자, 열왕기상은 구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7장 22절 말씀 같이 시작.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예. 26절 시작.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예. 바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제사장들이 번제를 드리기 전에 들어가서 씻는 욕조 같은 것이 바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물두멍은 이제 그 기구들을 쓰는 곳이고 바다는 제사장이 직접 씻는 그 바다를 12마리 소가 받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그 소는 뭘 가리키는 걸까요? 12마리 소. 12지파, 그죠? 12지파 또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종들, 세상을 짊어진 종들, 제자들, 오늘날로 모든 걸 희생해서 밭을 가는 자들, 열방을 섬기는 자들, 그렇게 여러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백합 문양을 새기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들의 백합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입히시기 때문에 그 영광이 솔로몬의 외적인 성전보다 더 크기 때문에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의 모든 외적 화려함으로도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다. 29절. 오늘 마태복음 6장 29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 한 송이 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뒷부분에 나오면 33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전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먹이시고 그 모든 것을 다 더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말씀이 달콤하지 않습니까? 31절 말씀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32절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따라서 오늘 말씀 제목, 삶의 근거를 어디에 두었는가 라는 물음에 대한 우리의 답은 두말할 것도 없이 그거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먼저인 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느라는 것은 바로 우리 삶의 근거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같은 취미를 가진 자들이 모인 또 모임도 아니고 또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자신의 뜻이나 소원을 성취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여러분 좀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실패하고 또 능력 없어 보이고 오합지졸 같은 사람들처럼 보일지 몰라도 여러분 하늘의 소망을 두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 거기서 여러분 능력이 나타나고 거기서 강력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믿음은 참 생명의 근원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적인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믿음입니다. 믿음. 생명 있으십니까? 생명. 한 살, 두 살 먹는 생명이라는 게 아니라 영적 생명, 영적 생명을 얻은 사람의 삶은 변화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영적 생명은 운동력이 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어서 먼저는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의 내적 변화가 외적 변화를 수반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은 참 생명입니다. 믿음은 참 생명이라는 거예요. 참 생명은 운동력이 있기 말하는 거예요. 참된 생명은 헌신과 봉사와 섬김의 형태로 누군가를 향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흘러가는 법입니다. 그게 참 생명의 운동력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생명력이 임재하는 통로가 뭡니까? 그 생명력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얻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임재하는 통로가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할렐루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진리가 뭡니까, 여러분? 주님의 성실하심, 주님의 인자하심, 변함없으심. 아, 오늘 찬양 불렀죠? 야, 네. 그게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기 위해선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있어야 돼요. 예배를 사수하십시오. 할렐루야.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라는 핑계를 대기 전에 우리의 머릿속에서 예배가 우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그 생명을 먹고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생명 속에 거하는 한 여러분 상황이나 처지나 여건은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적인 생명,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명이 나와 함께 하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저는요, 정말 천지 창조 시리즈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저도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우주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지구가 있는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태양계라고 하죠. 이 태양계가 태양계와 같은, 태양계와 생각해도 너무 얼마나 넓은데 큰데 그 태양계가 또 수없이 많은 게 은하죠. 또 그 은하가 또 수없이 많은 게 우주입니다. 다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이 머리로 다 상상할 수 없는 그게 우주예요, 우주. 그게 여러분 그냥 생겨났겠습니까? 참 저는 다 TV를 보면서도 참 많이 배운 사람인데도 어떻게 저렇게 이야기를 할까? 잘 나가다가도 끝에 가서는 그 진화론적인 세계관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그 말에 보면 그런 진화론적인 세계관이 담겨 있는 말을 하는, 어떻게 저렇게 이야기할까? 그런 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렇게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못할까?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죠. 믿음이 없어서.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놀라운 겁니다. <laughs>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자체가 놀라운 거라니까요. 할렐루야. 마음껏 아버지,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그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비빌 수 있고, 할렐루야. 얼마나 여러분 이게 큰 은혜입니까? 전능하신 능력의 생명, 그 생명이 여러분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렇죠? 세상살이 뭐 쉽진 않지 않습니까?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럼에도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실 줄 믿고 그게 하나님적인 생명력으로 일어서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비밀을 알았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할렐루야. 우리 삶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변화되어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나를 변화시키며 나를 새롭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생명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도예가는 잘 이 그릇을 만든 다음에 이제 그 가마에서 굽잖아요.
그 구울 때 그 뜨거운 불이 지나가는 그 불에 따라서 그 빛에 따라서 그것이 아름다운 작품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예가는 그 불에게 그 빛에 맡기는 거죠. 자신의 저거를 만든 것을 맡기는 거죠. 맡길 때 아름다운 작품이 나는 것처럼 우리를 만드신 빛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길 때 여러분의 삶은 그분께서 우리를 새롭게 빚으셔서 아름다운 존재로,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십시오. 할렐루야. 믿음이 우리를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우리 한 번 더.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아무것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신 주님, 우리들 안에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주님, 말씀으로 채우시고 성령으로 채우셔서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우리 눈을 감고 해볼까요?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우리 한 번 더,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도록 하시겠습니다.